들어섰습니다. 서울의 오경주 국산 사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구 번 송암티즈 출발이 상당히 늦었습니다. 바깥쪽 말들 육 번 레이디 켈리와 팔 번 이스트 임팩트가 치고 나오고 안쪽에서는 오 번 라온 라이트맨이 치고 나면서 선두그룹을 형성해 나갑니다. 일 번 머니 챔프가 그 안쪽으로 사 위, 기대를 모으는 사 번 신의 아들이 선두그룹 가장 뒤쪽 오 위권 자리 잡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신부가 선두그룹 바깥쪽 육 위, 칠 위는 십 번 킹칸 머리가 뒤쫓고 있습니다. 선행 육 번 레이디 켈리, 바깥쪽 팔 번 이스트 임팩트 두 마리의 접전 상황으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삼 위권 세 마리가 팽팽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일 번 머니챔프와 사 번 신의 아들, 바깥쪽으로 오 번 라온 라이트맨 세 마리의 이, 삼 위권 접전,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반바신차 목차의 접전 속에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신의 아들이 바깥쪽 치고 나면서 안쪽에 팔 번 이스트 임팩트를 제칠 듯 두 마리가 맞붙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이스트 임팩트, 바깥쪽에 신의 아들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 속에 안쪽에 육 번 레이디 켈리가 삼 위권 계속해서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팔 번 이스트 임팩트, 안쪽 육 번 레이디 켈리, 가장 높은 rating으로 출전했던 육 번 레이디 켈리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육 번, 팔 번, 사 번, 다시 팔 번이 앞섭니다. 팔 번, 육 번, 사 번. 팔 번 이스트 임팩트와 육 번 레이디 켈리, 사 번 신의 아들 세 마리의 접전, 특히 일, 이 위 싸움 접전 끝에 재역전이 펼쳐지면서 팔 번 이스트 임팩트가 육 번 레이디 켈리를 제쳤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십삼 초 구였습니다.